지금 전 잘 해내고 있는 걸까요?
불안했던 평점 테러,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진심을 다한 연기와 촘촘한 연출력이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김도영 감독의 영화 82년생 김지영이 지난 29일 약 140만 명의 누적 관객 수를 기록하며 부동의 박스오피스 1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영화 82년생 김지영은 어떻게 스크린을 사로잡았을까요? 이 영화는 젠더 이슈뿐만 아니라 누구라도 겪을 수 있는 현재 이야기를 스크린으로 고스란히 옮겼다는 데서 전 세대를 아우르며 공감대를 높였는데요. 82년생 김지영은 지난 2016년 출간 이후 2년 만에 누적 판매 100만 부를 돌파한 조남주 작가의 동명소설의 이야기를 더해 새롭게 완성된 작품입니다. 현실과 맞닿은 캐릭터와 에피소드를 통해 우리 주변에 있을 법한 평범한 이들의 보편적인 일상을 디테일하게 담아내며 공감을 끌어내고 있습니다. 영화를 관람한 조남주 작가는 딸이자 학생, 동료이자 엄마로 어떻게 살아왔는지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었다고 밝혔습니다. 사실 82년생 김지영을 바라보는 시선이 처음부터 좋았던 것은 아닙니다. 영화 시작부터 배우 정유미가 캐스팅됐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화제와 논란이 함께했는데요. 자연스럽게 페미니즘 영화라는 이슈에 이어 평점 테러까지 이어졌고 책과 함께 인증샷을 공개한 연예인들이 뭇매를 맞기도 했습니다. 영화가 공개된 직후 분위기는 반전됐습니다. 현재 입소문을 타고 N차 관람은 물론 SNS에는 82년생 김지영에 대한 감상평이 줄을 잇고 있는데요. 가수 겸 배우 수지는 우리 모두의 이야기라고, 배우 유아인은 부정한 목소리에 현혹되지 마시고 있는 것을 그대로 보시기를 바란다고 감상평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배우 정유미는 누군가의 딸이자 아내, 동료이자 엄마인 지영 역을 맡아 일상을 살아가는 담담한 모습부터 자신도 몰랐던 스스로를 알아가며 뜨거워지는 감정까지 캐릭터에 녹아든 연기로 극의 중심을 이끌었습니다. 정유미는 최근 인터뷰에서 편견 없이 각자의 시선으로 여러 마음이 오고 가지 않을까 싶다. 그 느낌대로 잘 감상해 주셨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제작진은 평범한 30대 지영의 이야기를 영상으로 담아내기 위해 일상성이 살아 숨쉬는 공간 설정부터 인물들의 섬세한 변화를 그려내는 데 심혈을 기울였는데요. 단편 영화 자유연기로 가능성을 인정받은 김도영 감독은 실제 일과 육아를 병행해온 경험을 바탕으로 디테일하게 영화를 연출해 정서적 공감대를 높였습니다. 한편 영화 82년생 김지영은 대만, 일본, 중국, 스페인 등 37개국에 선판매되며 흥행이 해외까지 이어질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썰데이 서울이었습니다.